아, 근데 정우가 너 회사 들어와서 키 진짜 많이 컸지?
하고 잘생겼. 네, 회사 들어와서
너 원래 몇이었어?
진짜 많이 컸어.
제가 들어오기 전에 칠십,
거의 십 센티미터 컸을, 아니다, 한,
칠십이?
어, 그치?
거의 한,
칠십, 네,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지금은 팔십?
네, 팔십, 팔십 되는 것 같아요.
<laughs> 뭐야, 저, 저 뭐야. <laughs> 아, 근데 진짜 갑자기 컸어, 얘가. 진짜 신기했어.
갑자기 컸어.
아, 정우 연습생 몇, 아, 몇 년 했어요?
응.
어,
오, 저, 어, 정우 몇 년 했어?
삼 년 조금 넘은 것 같아요.
십 년 조금 넘게.
네.
그리고 정우의 첫인상. 정우의 첫인상.
아, 기억해.
난 아직, 형은 뭐였어요?
그 얘가 처음 왔다고 우리가 원래 막 이런 거 안 시키거든. 우리는 막 뭐 춤춰 막 이런 거 안 하는데 처음 왔는데 그냥 왠지 모르게 너한테 어 프리스타일 프리스타일 해봐. 그다음에 누가 먼저 했어.
네.
그다음에 얘가 했단 말이야. 근데 잘했어 그때. 그래서 어 그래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았어.
잘했어요?
어 잘하는데 이거였어. 그때 약간 기초 기초였어. 기초 춤이었어. 춤 약간 배운 느낌이었어.
아, 아, 맞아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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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아, 춤, 춤을, 춤을 연습하다가 들어와서 아마 그때 했었던 것 같아.
아, <laughs> 맞아요. 기억난다. 아, 네. 맞아요. 제가,
그리고 나는, 나는 너가 그때 축, 처음 들었을 때 축구를 엄청 좋아했었어.
네. 제가 축구를 진짜 좋아합니다.
축구를 엄청 좋아해서, 축구를 엄청 좋아했는데, 지금도 똑같이 좋아하잖아.
네.
근데 자주 못할 뿐이지만. 엄청
너 보는 것도 좋아하지?
아, 보는, 보는 것도 좋아하고, 축구를 좋아해요.
보는 것도 좋아하고, 축구를 엄청 좋아해요, 정우가.
정우가 좋아하는 팀은?
아, 말해도 돼요?
그럼,
저는 맨시티라는 팀입니다. 왜냐면 제가 저희 팀이 또 엔시티잖아요. 그래서 맨시티.
오, 오,
진짜요. 진짜.
어 좋아.
멋있다.
맨시티라는 팀이 있어요.
좀 좋아.
아 이유가 그거야 근데?
네. 근데 거기에 좋아하는 축구 선수들이 많아서.
오,
제일 좋아하는 선수.
정우 축구 선수 할 뻔했다는 거 사실인가요?
뭐야 그건?
<laughs>
아니에요.
뭐야 그건?
사실인가요?
뭐야 무슨 말이야?
<laughs> 아니에요.
아, 이거 어떻게 된 거죠?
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아니야?
네.
아, 이거는 그러면 거짓.
아 약간 약간 아닌데?
아니야, 정우 축구부였었잖아. 얘기해줘. 축구부, 학교 다닐 때 축구부였었잖아.
아, 네, 네. 제가 초등, 내가, 제가 초등학교 때까지 축구를 하다가 이제, 네, 축구를 정말 열정적이게 했어요. 네. 재밌게 했어요.
그러면 궁금하다. 유타 형이 잘할까? 정우가 축구 잘할까?
아, 유타 형이 잘해요. 저는 좋아할 뿐이고, 이제 잘하는 건 유타 형이죠.
진짜?
Thank you.
약간 농구, 농구도 잘 어울릴 것 같아.
정우 정우 회사에 어떻게 들어왔어요?
저, 아, 저는 이제 회사에 들어, 아, 근데 이게 되게 말하자면 긴데 이게 간략하게, 예, 짧고 굵게 얘기하면, 예, 제가 친구랑 이제 오디, 그 토요 공개 오디션을 보고 들어왔어요.
이것도 얘기해줘야지, 스토리. 그 어렵다던. 짧고 굵게.
네.
맞아.
너무 짧았다.
아, 아,
친구. 그래서 그것도 얘기하죠. 어떻게 막 나무라고 했, 했던 거 있잖아. 보고 있는데 오디션.
아, 네. 제가 이제 기다리고 이제 들어가서, 들어가서 이제 그 오디션을 보고 이제, 어, 아, 뭐지? 까먹. 이제, 이제 줄을 이제 딱 스, 서요. 이제 열, 열 분 정도 이제 쓴 다음에 이제 자, 한 명, 한 분씩 나와가지고 이제 노래 춤을 하고 이제 다 끝났어요. 다 끝나고 이제 가려고 하는 찰나에 이제 몇 번 몇 번 이제 이렇게 부른 거죠.
어, 너는 그 노래춤 다 했어?
아, 네, 노래 춤 다 했어요.
어.